안녕하세요, 영동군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감고을 영동 소식지를 기가 막히게 읽어드리는 남자 감기남 김민찬입니다. 가을이 다가온 감고을 영동의 10월, 또 어떤 좋은 소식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두근두근 저 감기남과 함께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출발! 여기는 영동읍에 있는 삼봉선입니다. 장마철에 수해 피해가 거의 매해 있었던 곳이죠. 그 수해를 이제 겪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드디어 풍수해 생활권 공모 사업으로 이곳 삼봉지구가 선정되었습니다. 484억 원의 예산으로 내년부터 5년간 지방하천 정비, 소하천 정비, 우수관로 정비, 간이 펌프장 설치 등의 사업들이 이 삼봉지구에 펼쳐질 텐데요. 이제 이 삼봉지구는 반복되는 수해 피해를 벗어나 더욱 안전한 지역이 되겠네요.
좋다!
이뿐만 아니라 영동군은 특산자원 융복합 기술지원 공모사업 생활밀착형 숲조성 공모사업 5억 원에 선정되었습니다.
10억 원!
영동 살길 정말 잘했다. 더욱 살기 좋고 깨끗한 영동이 기대됩니다. 그럼 다음 기사 전해드리러 갈게요. 출발! 영동에 새로운 고속도로가 생깁니다, 여러분.
우와.
중부선과 중부내륙선 사이에 큰 이격거리를 보완하고 남북축의 교통량을 분산시키기 위해 연천, 서울, 진천, 영동, 합천 이렇게 연결하는 고속도로가 만들어지는데요. 역시 한반도의 배꼽, 남한의 중심, 충북 영동이네요. 지리상의 위치. 이 노선이 생기면 수도권에서 대전을 거치지 않고 바로 영동을 경유해 합천까지 갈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2030년 뚫리게 될 이 고속도로로 이제 영동으로 오는 길이 더욱 편해질 것 같아 매우 기분이 좋네요.
아싸!
이 기분 그대로 다음 소식 전해드리러 갈게요. 출발! 영동군이 아이 키우기 좋은 고장 만들기를 위해 특별한 출산 장려 정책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임산부분들께 드리는 30만 원의 임신 축하금인데요.
오!
신청일 기준 3개월 전부터 관내 주민등록 주소를 둔 임신 20주 이상의 임신부분들을 대상으로 이번 달부터 영동사랑 상품권으로 30만 원을 드린다고 하니 어서어서 신청하세요. 빨리빨리! 아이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도록 우리 영동군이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소식 전해드리러 갈게요. 출발! 저희 충북 영동TV에 댓글이 하나 달린 게 있어요. 영동군은 문화시설이 볼 게 하나도 없음. 그렇지 않습니다.
No!
지금 뒤에 보이시는 이곳 영동 레인보우 영화관, 주변 지역에서도 찾아주신다는 그 영화관, 매달 여러 편의 개봉작과 특별한 이벤트도 분기별로 진행하고 있는 그 영화관, 우리 영동군에 있습니다.
이야!
영화관뿐 아니라 문화생활에 있어 다양한 부분을 충족시켜드리고 있는데요. 물론 대도시에 비해 즐길 수 있는 콘텐츠는 다양하지 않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다음에 영동군의 문화시설을 소개해드리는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그럼 11월 더 풍부한 소식으로 감기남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